네, 세 번째 세트 전반전, 첫 번째 그 전반전을 승리로 만들어준 김정우 선수와 얘기 나눠보죠. 자, 김정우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드론 나가면서요, 왠지 뭔가 상대가 할 것 같다, 뭔가 이런 느낌이 있었나요?
아, 예. 준비한 건 아닌데 그냥 상대방의 이제 서치 타이밍이나 이제 빌드 같은 걸 고려해서 해봤는데 예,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적의 입장에서 드론으로 저 barracks을 딱 봤다. 야, 요럴 때는 솔직히 김정우 선수 머릿속으로 딱 든 생각은 뭐였습니까?
아,
이겼네. <laughs> 그냥 예.
이겼다, 요거.
아, 예. <laughs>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뭐 이겼다.
네, <laughs> 이겼다.
예.
그치요. 사실 김정우 선수는 어제도 이영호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도 또 승리를 거두고 팀에 이렇게 정말 에이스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을, 물론 뭐 어제 에결은 아쉽긴 했었습니다만 그래도 세트에 나와서 계속해서 이렇게 승리 거두는 모습들 보여주면서 야, 역시 김정우구나 라는 것들을 팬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네.
시즌 초반 출발이 좋은 것 같아요. 본인 생각은 어떠세요?
예, 시즌 이제 출발은 저만 <laughs> 좋은 것 같은데 예, 팀도 이제 같이 출발을 좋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예, 오늘을 승리로 이제 장식해서 인터뷰도 또 하고 싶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 게 생각해보니까 지금 김정우 선수가 스타 1, 2를 다 같이 승리를 거둔 첫 번째 선수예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기본적으로 김정우는 짱이다. 거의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말이 딱 적절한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그래요? 감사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그럼 뭐 이런 그 자신감 필요하죠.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예, 누가, 뭐, 저한테 흔히들 그러세요. 아, 예뻐요. 막 이럴 때. 네. 아, 예, 아니에요. 저는 보통 그러는데. 네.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썰렁하죠? 갑자기 분위기가?
글쎄요, 예.
네.
그거는 이제 좀 너무 겸손하신 거고요.
<laughs> 아, 네네.
왜냐면 맞는 말을 하는 거니까, 예, 너무 겸손하신 거고,
아.
어머, 야, 태민이 이래서 내가 좋아해.
예.
저는 진짜 아무 말도 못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laughs>
<laughs> 자, 근데 김정우 선수, 사실 팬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더 멋진 모습 많이 기대할 텐데, 본인은 뭐 다 잘하고 싶겠습니다만 스타 1, 스타 2 어떤 부분에 있어서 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싶으세요? 욕심이 조금이라도 더 드는 게 있나요, 혹시?
아, 욕심은 아무래도 에결도 스타투 쪽이니까는
네.
네.
이제 스타투 쪽으로 기울기는 할 텐데 그래도 이제 병행해야 되다 보니까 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제가 어쩌면 우문을 드렸을 수 있는데, 스타2에서도 계속해서 지금 좀 저그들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워낙 조금 어렵다, 어렵다.
예. 어려워요. 예.
예, 어제 에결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본인도 조금 느꼈을 것 같은데, 저그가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지금 상황이 더 좋아질 것 같습니까?
그렇죠. 예. 자신이 좀 생각하기에 해법이 곧 나올 것 같습니까?
예.
아니면 계속 어려울 것 같습니까? 뭐 예를 들어 프로토스들이 저그 상대로 뭐 한 6차원 정도에서 나오는 투불멸자 러쉬 뭐 이런 것도 있겠고요. 그리고 나오는 척하면서 트리플 먹고 또 불멸자 모아서 추적자와 함께 나오는 이런 식의 이제 한 발의 러쉬도 군락 전에 들어오는 러쉬도 굉장히 어려운데 그런 식의 그런 것을 파괴할 만한 어떤 해법이나 전술 이런 것들이 곧 나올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조금 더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까?
아, 그거는 그 해법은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제 확신이 있는 거죠. 그냥 앞으로의 계획이 아니라 뭔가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비밀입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왜 플레이로 지켜보면 되죠?
조만간 이제 경기로 지켜보면 될 것 같고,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김정우 선수가 수비를 하게 되면 이것이 이제 이멸자 수비법, 그리고 이제 뭐 from 김정우 이런 식으로, 예.
네. 이거 김정우가 만든 거다. 네네. <laughs> 예. 아, 뭔가 지금 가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말씀은 안 하셨습니다만 들키셨어요. 예, 뭔가 있어요. 분명히 바로 경기에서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김정우 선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김정우 선수는 정말 모든 스타1이나 스타2나 다 각자의 욕심껏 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습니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CJ 엔투스는 그만큼 든든하게 승리 지켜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자신감을 보여도 됩니다. 어제 보여줬었던 이 김정우 선수의 저그 플레이도 뭐 실제로 이제 그 경기를 지켜본 많은 관계자들의 뭐 칭찬도 많이 받았었고요.
그렇죠.
게다가 이제 스타1 같은 경우도 굉장히 수읽기에 성공을 하면서 상대방을 강한 상대를 좀 쉽게 꺾은 이런 그 요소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김정우 선수가 계속해서 이런 자신감을 갖고 앞으로 나가준다면 김정우 선수를 믿고 플레이하는 다른 팀원들도 힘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전반전 CJ 엔투스가 승리를 거뒀고요. 이제 후반전. 자, 분위기 바꿔야 돼. 8게임단은. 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8게임단 염보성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어제는 스타1으로 나와서 정말 아쉽게 패했습니다. 이길 수 있었던 거 놓쳤기 때문에 8게임단 스타2 염보성부터 다시 시작해야죠.
예, 염보성 선수가 정말 그런 좀 아쉬운 경기들을 많이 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즘 들어서 본인도 그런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많을 것이고 정말 지금부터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 생각합니다.
네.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것이 승리를 할 수 있는 길이에요.
네.
실력을 쌓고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왜냐하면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던 염보성은 프로리그의 사나이 아니었습니까? 지난 시즌에 약간 아쉬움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보이긴 했었습니다만 분명히 달라질 거라 믿고요. 자, 염보성 선수와 대결을 펼칠 CJ 엔투스의 선수는요.
자, 조병세 선수입니다. 시즌 첫 출전이에요.
그렇습니다. 스타2로 이제 출격을 하는데 조병세 선수 하면은 진짜 테란전이든 뭐 다른 종족전이든 또 공격적으로 할 줄 아는 선수란 말이죠.
그렇죠.
예, 바로 그런 조병세 선수가 원래 이제 스타1에서도 테란 대 테란전 참 잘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는 선수거든요. 예, 그런데 스타2에서도 테란 대 테란전을 잘 하게 될까 궁금합니다.
네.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스타1이든 스타2든 테란 대 테란전은 조금 가닥이 비슷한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렇다면 두 선수 모두 다 할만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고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태라면 치열한 경기가 나올 거겠죠.
그럼요, 그럼요. 생각해보니까 스타2에서 테란 대 테란전 온게임넷 중계는 또 이 경기가 처음이다 보니까 예, 많은 팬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양상으로 진행이 될까 이런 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안티가 조선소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거든요. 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게 지금 맵 자체는 4인용 맵인데 11시랑 5시, 뭐 1시랑 7시 이런 식으로 2인용 맵이 됐어요.
네.
수정을 통해서. 왜냐하면 위치에 따른 유불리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런 유불리를 없애기 위해서 무조건 대각선이 나옵니다.
네. 네.
예, 그런 맵이고 이 맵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멀티를 지키기가 좀 좋고 그런 점들 때문에 대부분 멀티를 좀 빠르게 먹으면서 자원을 축적시키고 그거를 물량으로 해서 물량전을 하는 그런 경기들, 그리고 센터 지역에 있는 감시탑을 잡으면 웬만하면 상대방의 이동 경로가 다 보여요. 예, 그런 점들이 있는 맵이에요.
네.
네.
테란 대 테란전은 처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타2에서 테란 대 테란전은 우리 처음 스타2를 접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으시니까 그런 분들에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네.
이렇게 조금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예, 뭐 일단 포인트는 선수들의 빌드에 따라서 좀 약간 다 나뉘기는 하는데요. 맵에 관련된 포인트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 맵 같은 경우는 안티가 조선소는 뭐 의료선 드랍이라든가 이런 드랍류의 공격도 꽤 자주 나오는 그런 그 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료선을 얼마나 뭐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빌드를 활용을 하느냐 아니면은 정말 공성전차라든가 해병 이런 걸로 자리를 장악을 하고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하느냐, 이게 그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결국 공성전차의 어떤 그 사거리를 활용을 하는 가운데 중간중간에 공성전차가 실제로 대치하고 있지만 대치하고 있는 그 대치 상황을 깨는 유닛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바이킹을 많이 모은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순수 bionic 위주의 병력도 많이 구성을 하고 거기에다가 의료선 바이킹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공성전차를 양으로 밀어버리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선수들의 그 선택하는 체제와 빌드에 따라서 뭐 비교를 해드릴 수 있다면 비교를 해드리고 이런 점은 이제 스타2에서의 테란 대 테란전 특색 있는 면이다라는 이야기를 특색 있는 면이라면은 또 특색 있는 면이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급적이면 저희가 스타2는 조금 더 쉽게, 왜냐하면 정말 스타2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쉽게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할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나는 스타2 잘하는데 아, 답답하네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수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런 분들은 과도기니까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경기 준비됐습니다. 염보성 선수와 조병세 선수의 후반전 안티가 조선소 첫 번째 경기 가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8게임단과 CJ 엔투스의 후반전. 자, 첫 번째 세트. 먼저 보여지는 위쪽 진영 빨간색 테란입니다. 자, 염보성 선수의 진영. 자, 어제는 비록 아쉽게 패했습니다만 오늘은 승리를 거둬줄 수 있을지 보겠고요.
네.
조병세 선수는 아래쪽에 파란색 테란입니다.
네, 아주 공격적인 선수와 또 운영에 좀 재능이 있는 이런 선수 간의 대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테란 대 테란전은 두 선수 모두 다 두각을 나타낸 적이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자신 있는 종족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공성전차 이제 뭐 사거리를 적절하게 이제 이용을 하면서 상대방을 조금씩 잠식하는 이런 그 패턴도 있는가 하면은 뭐 어제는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좀 올인류의 공격도 분명히 있거든요. 테란 대 테란전, 안티가 조선소 같은 경우는 말씀해 드렸듯이 의료선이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의 패턴이 원원원이라 그래서 병영 하나, 그다음에 군수공장 하나, 우주공항 하나 이런 식으로 지어서 해병 드랍해놓고 그 화염차 드랍하고 그다음에 바이킹으로 계속 밀어붙이는 그 진짜 세거든요.
네. 네네.
안티가 조선소에서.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그런 식의 어떤 그 기습적인 패턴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 네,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이 원원원은 익혀두셔야 되는 게 진짜 많이 나오니까요.
예, 뭐 종족을 불문하고 예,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네.
일단 초반 빌드 자체는 염보성 선수는 일단 무난하게 더블 command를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앞마당을 좀 빠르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 조병세 선수는 선가스를 했어요. 선가스를 했다라는 것은 밴시 쪽으로 어느 정도 무게가 기운다고 봅니다.
네. 아, 밴시는 바로, 예, 우주공항 올려내면서 첫 번째로 이렇게 또 뽑아내는 이런 양상.
네, 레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그렇죠.
레이스인데 대공이 안 돼요.
아, 예.
네, 대공이 안 되고 그냥 지상 유닛 그리고 이런 그 건설 로봇이라든가 일꾼, 해병 뭐 이런 식의 경장갑 유닛을 잡는데 좀 특화돼 있는 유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상.
은폐 기능이 있습니다. 예, 말하자면 cloaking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은폐까지 개발된 밴시 이런 것들은 정말 까다롭게 나중에 작용할 수 있고요.
그렇죠. Cloaking. 그렇죠.
한 번 못 막으면은 두 번째는 되게 막기 힘듭니다.
네. <laughs> 대테란전에서 자주 나오는 유닛이니까 아마 눈여겨보시면 자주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네.
자, 염보성 선수가 빠르게, 예, 건설로봇 보내서 정찰됐고요.
예,
네, 확장이 아니라 군수공장 위주로 올라간다라는 것은 분명히 테크를 확보를 하면서 변수가, 그러니까 말씀해 드렸듯이 의료선의 화염차 혹은 뭐 밴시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갈렸어요. 네. 자, 그만큼 뭔가를 조병세 선수가 지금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려고 하는구나. 염보성 선수가 캐치를 했습니다.
일단 선가스를 했고 두 번째 가스를 조금 더 빠르게 짓지 않았다라는 거에서 일단 은폐 업그레이드를 좀 안 누르는 그런 체제로 갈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은폐, 뭐 밴시를 갈 수도 있고 화염차를 뭐 찍으면서 앞마당을 가져가는, 그러면서 메카닉을 준비하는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지옥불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런 형태로도 갈 수가 있는데 일단 지켜봐야 돼요.
네.
가스를 안 줬기 때문에 은폐업을 누르는 약간 은폐업 밴시 이런 형태의 플레이는 아닙니다.
예. 네, 일단은 기술실 달고 있거든요. 기술실 달고 이게 건물이 swap이 됩니다. 그러니까 옮겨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주공항을 바로 이제 병영에다가 기술실을 달아놓고 우주공항을 바로 그쪽에다가 지으면서 뭔가 이제 밴시로서 상대방을 흔들고자 하는 이런 노력이 있습니다. 밴시 같은 경우는 반응로를 달면 안 나옵니다.
아, 예, 예.
예, 그 기술실을 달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바이킹 같은
1차.
예, 공중 유닛을 뽑기 위해서는 반응로를 다는 편이죠. 달지 않거나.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들의 지금 swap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부분들도 굉장히 스타투에서는 용이하기 때문에 일단 건물, 뭐 기술실, 반응로 이런 거 달고 바로 바꾸는 이런 것들도 계속 지켜보시면 재밌을 수 있어요.
예, 테란 대 테란전에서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만 테란은 기본적으로 건물 swap이라는 어떤 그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됩니다.
그렇죠. 예.
모든 빌드에 영향을 미쳐요. 저그전에도 그렇고 테란전에도 그렇고 토스전에도 그렇고요.
네.
예, 거기는 이제 그 정도만 설명을 할게요.
자, 조병세 선수가 일단 밴시 뽑아냈고 그것을 정찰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일단은 이 기술실을 지금 잡아주고 있죠. 기술실에 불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것은 은폐 업그레이드를 누르지 않은 거예요. 보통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기술실에 이렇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염보성 선수가 봤기 때문에 뭐 이제 은폐에 대한 그런 위험도 없고 지금 이렇게 하면서 뭔가 이제 해병을 계속 찍으면서 수비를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염보성 선수도 같이 빠르게 테크를 올려준 이런 체제이기 때문에 지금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간 염보성 선수 입장에서 은폐, 그러니까 밴시의 피해만 입지 않는 이상은 더 좋은 체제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조금 더 빠르게 멀티를 가져갔는데 거기에 대한 대응도 된다. 상대 공격에 대한 대응도 된다.
예.
이러면 염보성 선수가 좋은 거죠.
그렇습니다. 밴시로 찌르면서 그 다음에 이제 화염차로 정면 위협하고 화염차가 이제 벙커 휙 지나가서 이렇게 두 방에 그냥 일꾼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밴시가 은폐장까지 업그레이드 되고 뭐 이러면은 만약에 이제 스캔 쓸 mana가 많지 않다거나 이러면은 되게 곤란해지거든요.
근데 화염차가 안쪽으로 3개까지 들어갔어요.
화염차까지. 예, 마린도 확 긁어버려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대응은
네?
아, 약간
아, 예,
네.
무리했어요.
근데 워낙에 체력이 조금 빠져있던 애들이라 일직선으로 그으니까 훅 하고 가버렸어요.
네. 예, 테란.
예, 이게 지옥불 업그레이드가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해병 상대로 아케이드 컨트롤 해주면 좋지만 이렇게 그냥 가서 그냥 들이받는 식은 사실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네. 게다가 은폐 업그레이드 안 했다는 건 밴시를 더 적극적으로 쓰겠다는 얘기는 또 아니거든요.
예, 이미 기술실을 달고 있던 우주공항은 아래쪽으로 옮기고 그다음에 이제 병영을 그리로 옮기면서 지금 자극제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더 이제 밴시를 적극적으로 뭐 3기 이상 사용하겠다 이런 의도로는 볼 수가 없고요.
네.
예, 일단 앞마당을 좀 늦게 따라가는 가운데 상대방에게 타격을 주면서 지금 따라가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뭐 그렇게 자신이 원하는 성과만큼의 타격을 준 것은 아닙니다.
네. 어쨌든 초반에 테란들이 가장 많이 하는 플레이로 뭐 밴시로 가서 상대 일꾼 견제하거나 조금이라도 이득을 챙겨야 되니까요. 같은 종족 싸움에서는. 그러나 지금 조병세 선수는 원하는 만큼 말씀하신 대로 가져가지 못했고 반대로 염보성 선수가 조금 더 여유 있게 경기를 가져갈 수 있겠네요.
네.
예, 뭐를 짓다가 지금 취소했는데, 예, 일단은 바이킹을 계속 눌러주면서 탱크와 해병으로 한번 압박을 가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염보성 선수가.
예.
그래서 조병세 선수가 바이킹 숫자에서 조금이라도 밀리게 되면 언덕 아래서 그 공성 모드된 그 공성전차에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바이킹을 계속 꾸준히 눌러주면서 그거에 대한 대비를 빨리 해줘야 돼요, 조병세 선수는.
네.
예, 그리고 이제 생산 건물 찍어보면서 상대가 어떤 테크를 타고 있고 어느 정도의 생산 건물과 유닛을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은 조금 더 이제 지키기 쉬운 쪽에서 궤도 사령부를 먼저, 그러니까 사령부를 먼저 짓고 궤도 사령부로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지게차를 계속 날리면서 자원 수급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생산 건물 짓고 어느 정도 유닛을 뽑아놓은 다음에 두 번째 확장 기지를 바로 가져갈 듯한 이런 모습이네요.
네, 염보성 선수는 공성 모드, 그러니까 시즈 모드 연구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예.
여러모로 병력상에서는 규모가 약간씩 약간씩 염보성 선수가 조금 더 앞서 있습니다.
네.
예, 염보성 선수가 일단은 bionic 체제로 만약에 가닥을 잡을 생각이었다면 지금 barrack에 기술실이 달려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반응로에서 계속 해병의 전투방패나 자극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한번 공격을 가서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인데 포기한 게 있어요.
네.
자극제와 방패 업그레이드. 그만큼 이득을 봐야 돼요.
네, 탱크를 먼저, 탱크와 그다음에 바이킹 위주로 먼저 자원을 썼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바이킹이 앞설 때 이제 시야를 확보를 하고 의료선 말씀드렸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안티가 조선소는 이렇게 여러 군데 드랍을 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떨어져요.
그렇다면 야, 예,
자, 그래서 조병세 선수가 판단을 내렸어요.
떨어졌죠. 네.
일단은 이 지역은 어느 정도 본진에 올라왔을 때 건설 로봇을 대동해서 어거지로 그냥 막고, 막는데 급급하다가는 못 이긴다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는 예.
돌린 거죠, 돌린 거. 예.
자, 파란색 조병세 선수의 병력들의 센터 지나서 올라갑니다.
예. 해병 탱크, 해병은 아무런 업그레이드가 안 됐습니다만 의료선 하나, 바이킹 셋, 탱크, 공성전차 둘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건물만 확 날리고 지금 돌아오는 병력만 어찌됐든 수비를 하게 되면은
아, 여기서
그런데 얘네들은
자, 방패업
예,
자, 방패 업그레이드 됐어요.
언덕 위에서 일단 막아줘야 되는데
네.
밴시 따라오지 않았나요?
이게 앞마당 사령부를 날리게 되면 본진 지역을 예, 어떻게든 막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해병의 질은 조병세가 훨씬 더 좋아요.
자, 사령부 날아갑니다. 사령부 금방이 지금
아, 순식간에 깨졌어요.
이거만 어떻게든 막아내고 빨리빨리 건물 다시 지어주면
자극제까지. 예, 그렇죠.
자, 근데 여기는 막을 수 있고 조병세 선수가 막을 수 있어요.
예.
네.
자, 본진 안쪽에서 이제 해병과 그다음에 공성전차 건물은 날아갔습니다만 상대방의 사령부를 날렸고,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야, 아픈 건 염보성이죠.
예, 업그레이드도 어느 정도 중요한데, 예, 일단은 공격력 1단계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 조병세 선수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데 지금 bionic으로 가고 있는 염보성 선수예요.
네.
이 몰래 멀티 지역이 들키기만 한다면 조병세 선수가 이 멀티만 깨는 이상, 깨면 그때부터 승기 완전히 잡는 겁니다.
네.
업그레이드에서도 앞서고 있기 때문에.
네, 앞마당 쪽에 가서 상대방의 궤도사령부 깨고 그다음에 뭐 그 본진 안쪽에서 병력도 막았기 때문에 생산 건물 다시 한번 지으면서 계속해서 오히려 이제는 푸시를 반대로 이제 조병세 선수가 갈 수 있을 만한 자원 상태가 됐다라고 봅니다.
그럼요. 네.
예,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병력, 그러니까 bionic 병력의 어떤 업그레이드나 개발 상태, 그리고 공격력 업그레이드 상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조병세 선수가 좋기 때문에 이제 우주공항이 완성이 되면은 지금은 뭐 의료선 드랍을 오히려 역으로 할 수도 있는 이런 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의료선은 일단 염보성 선수가 두 개 갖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그래도 다행인 것은 염보성 선수가 바로 다시 또 멀티를 하나 가져갔기 때문에 예, 그나마 다행이죠.
네. 예. 그것마저도 이제 공격 가면서 안 가져갔으면은 정말 오히려 공격을 갖다가 크게 당할 뻔 했는데요.
네.
예. 뭐 가스 보유량이나 이런 그 자원적인 측면에서는 조병세 선수가 조금 더 낫죠.
자, 그리고 이 센터 쪽에 있는 감시탑, 요거는 워낙 감시탑은
네.
예.
선수들이 정말 잘 활용해야 돼. 시야 밝히는 용도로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뭐 젤라가 감시탑이라고 하는데 저 지역에 이제 뭐 병력이나 뭐 일꾼을 놔둬도 저만큼 지금 시야가 보이잖아요. 이게 유닛의 시야는 저렇게 안 보여요. 예, 지금 저거 보이는 시야 자체가 이 감시탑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예, 이 지역의.
그렇죠.
자, 의료선.
예.
네. 일단은 궤도사령부를 앞마당 쪽에 다시 한번 또 지어야 되기 때문에 사령부를 이런 식으로 올리고 궤도사령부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의료선으로 흔들면서 저 앞마당에 돌아가고 지게로봇 떨구고 그다음에 어쨌든 자신은 생산 건물이 깨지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다시 한번 대치 국면 이런 그 상황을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서로 간에 주고받은 면은 분명히 있어요.
네, 인구수도 약간이지만 뭐 조병세 선수가 앞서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정말 완벽하게 벌어진 것이 아니에요.
네.
다시 한번 염보성 선수도 방패 업그레이드하고 해병의 업그레이드 꾸준히 지금 다시 또 눌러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정말 아쉬운 점이 조병세 선수가 조금만 신경을 써서 이 우주공항을 지켜줬으면 그 의료선이 빠르게 보유가 됐을 거예요.
네.
의료선이 보유가 됐으면 지금 1, 2업이 딱 되는 타이밍에 한 번 더 치고 들어갔을 텐데 의료선이 지금 늦게 나오는 바람에 시간을 줘버렸어요.
네.
그러게요.
여기서 시간이 조금만 더 흐르고 흐르면 먼저 3사령부를 가져왔던 염보성 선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한번 압박을 하면서 본진 지역으로 실어 나르는 이런 판단을 이번에는 조병세 선수가 해줘야 됩니다.
네.
자, 뒤에서 다시 한번 안티가 조선소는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이 되는데
의료선 두 기. 아, 근데 네.
자,
미리 지키고 있고요.
내려요, 내려요. 근데 거기에다 대응을 염보성도 눈치를 챘습니다만 떨어졌어요.
네. 자, 의료선에 태우고 왔으면 모르겠는데 세우고 왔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그쪽으로 이동을 찍어놨기 때문에 의료선만 왔었죠.
안 탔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공학연구소도 깨지면 업그레이드.
아, 이게 예, 공항 연구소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네.
해병 대 해병 싸움에서는 지상군의 업그레이드 싸움이 그냥 다예요. 예, 그 뒤에 공선전차가 모이는 거예요.
그럼요. 네, 뒤쪽에 공성전차에 지금 엄호도 받고 있고 앞쪽에 공성전차 이렇게 해병이 두드리면 금방
그렇습니다. 네. 아, 조병세?
아,
깨져요.
예, 조병세 선수의 순간적인 어떤 컨트롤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데, 자, 본진 안쪽에 이건 떨어졌습니다만 이것도 아까처럼 또 금방 막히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스타 1에서 테란을 하는 선수들이 스타 2에서 테란을 할 때 좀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자극제를 너무 많이 먹습니다. 예, 의료선이 충분하지 않은데 자극제를 너무 많이 먹어서 마치 상대방에게 맞지 않았는데 벌써 절반 이상 맞은 듯한 이런 HP로 그냥 싸우다가 양은 많은데 지는 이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네. 체력이 다들. 네. 자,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의료선이 그래서 테란에게는 정말 중요한 유닛이거든요. 얘네들을 실어 나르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bionic 유닛들을 고치기도 하니까요.
네. 아, 예.
센터 쪽에 근데 공성전차가 많지요.
SCV도 너무 좀 일찍 나왔고요. 예, 공성전차가 많아요.
아, 염보성 선수 아쉽네요. 예, 그 한번 처음에 타이밍을 잡고 나갔을 때 저희가 그렇게 강조했던 센터 지역의 그 젤라가 감시탑에 해병 한 기만 났었어도 아,
GG.
GG.
예. 그 돌아오는 피해를 안 입을 수 있었거든요.
말씀, 예. 그렇죠. 그래서 그 감시탑을 계속해서 선수들이 주시하고 병력 갖다 놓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그래서 있는 거였는데요. 자, 초반부터 염보성 선수, 지난 경기도 그랬고 역시나 아쉬움이 있습니다. 반대로 조병세 선수는 첫 출전이었는데 기분 좋게 승리, 앞선 전반전에 이어서 CJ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예, 컨트롤이나 판단 이런 모든 부분이 염보성 선수보다 조병세 선수가 조금 더 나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좀 자신감 있는 자신의 스타일, 그 공격적인 어떤 스타일 이런 것들 보여주면서 테란 대 테란전 여전히 조병세 선수는 스타2로 넘어와서도 재능이 있구나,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요. 정말 CJ 엔투스 저그의 김정우 선수 든든히 자리 잡고 있죠. 거기에 테란의 조병세 선수까지 날개 달고 CJ 엔투스 이번 시즌 정말 기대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는군요. 자, 어제 경기에서도 8게임단은 아픈 패배를 겪은 바 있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거든요. 잠시 후 펼쳐지는 묻혀진 계곡 두 번째 세트 8게임단 파이팅을 기대하면서 잠시 후에 돌아.